도대체 김정일 조문은 가야 되고 장병들 조문은 가면 안 되죠? 왜 그러면 그 사람들은 노동자들의 아들 아닌가요? 그리고 우리나라 노동자들을 지켜주는 군인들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근데 왜, 왜 그 사람들은 안 가고 왜 김정일 조문은 가죠? 그 사람들을 죽인 사람이 김정일 아닙니까, 당시에?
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는 노동자들입니다.
가해자는 누굽니까?
어떤 가해자 말씀하십니까?
가해자는 누굽니까? 전쟁의 가해자는 누굽니까? 연평도 천안함 폭 사건의 가해자는 누굽니까?
정부 발표를 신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정부 발표에 따르면 김정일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근데 그 사람 조문을 왜 갑니까?
한반도 긴장 완화에 도움된다고 판단했습니다. 도움된다면 갈 수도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
후보자, 민주노총에 작년에 석고로 씨 알고 계십니까?
알고 있습니다.
어떤 관계입니까?
특별한 관계는 없습니다.
본인 민주노총 위원장 때 미조직 근로국장 아니었습니까?
맞습니다.
그럼 관계 없습니까?
제가 잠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 민주노총 위원장의 선출직, 위원장 선출직이고 어찌 보면 상근 간부들은 위원장과 관련 없이 계속 그 업무를 하시는 분들입니다.
자, 자,
저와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.
석고로 씨 작년에 올해까지 지금 간첩 혐의로 지금 재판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?
예, 언론을 통해서 봤습니다.
어, 전직 민주노총 위원장으로서 어떤 생각이십니까? 일 분만 더.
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안타깝게 생각합니까?
네.
분노하진 않습니까? 본인의, 본인이 있었던 조직에, 조직에 침투해서 간첩 활동을 하려고 했는데 분노스럽진 않습니까?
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